원빈 처소에 애초탕을 들이셨다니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어마마마?
원래 왕가의 회임은 신중에 신중을 기하는 법입니다. 하여 어의의 진맥 후에도 애초탕을 들여 회임을 재확인하는 것이 관례입니다. 헌데 내 알아보니 아직 그리하지 않았다길래 내 의녀에게 일러 오늘 낮엔 애초탕을 드리라 했습니다. 애초탕을 마시면 복중태아에겐 무탈하나 반나절 복통이 심할 것입니다. 허니 중전께서 가서 용태를 살피고 불편한 것이 없나 보살펴 주도록 하세요.
예, 어마마마. 그냥 앉게, 앉아, 원빈. 그래, 몸은 좀 어떤가? 배앓이가 심해 고생하진 않았는가?
배앓이라뇨, 마마. 소처 그런 일은 없었사옵니다.
그래, 오늘 낮에 애초탕을 들지 않은 것인가?
예? 애초탕이라니요.
그 탕약은 회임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네.
예?
어찌 그리 놀라는 것인가?
회임 여부를 다시 확인하시다니요, 마마. 어찌 그런 일을 하시옵니까? 혹 제가 거짓으로 회임을 꾸며냈다 의심이라도 하시는 것이옵니까?
의심이라니 당치 않네. 이는 관례로 왕가의 법통이라 한 것뿐이네. 헌데 정말 배앓이가 없었는가? 내가 알기론.
아, 있었사옵니다. 있었사옵니다, 마마. 아, 애초탕인지 확실히 기억은 나지 않지만 아무튼 탕약을 먹긴 먹었사옵니다. 아, 그리고 나서 배앓이도 있었사옵니다. 아, 서척 마마께서 행여 걱정하실까봐 말씀을 올리지 않은 것이옵니다.
그래.
예, 마마.
배가 안 아팠댔다가 아팠댔다가 누굴 놀리는 것도 아니고. 근데 마마, 의심하는 거냐면서 발끈하는 게 아무래도 좀 이상한 듯 하옵니다. 마마께서 달리 말씀도 없으셨는데 다짜고짜 절이 나오는 게.
그만하게. 회임을 하면 공연한 일에도 날이 선다 들었네. 더욱이 원빈은 예민한 사람이니 더욱 그럴 것이야.
내 의녀가 다녀간 것을 어찌 말하지 않은 것이냐.
송구합니다, 마마. 소인 그런 탕약인 줄도 모르고 마마께서 기침을 하지 않으셔 나중에 드리려고 그냥 놔두었는데.
그만둬라. 이번 일은 이리 넘어갔으나 중전께서 어찌 나올지 모르는 일이다. 허니 당장 오라버니께 가서 일을 서두르시라 아뢰거라.
예, 마마.
병풍도를 시작한 지가 언젠데 어찌 아직도 그대로냐?
아, 소, 송구합니다, 마마. 저희들은 다만 이달까지만 끝내면 된다고 하셔서.
닥쳐라! 도화서 것들은 다 이 모양이냐? 보아하니 너뿐 아니라 같이 다니는 것까지 방자하구나.
송구합니다, 마마.
마마, 탕약을 드실 시각이 옵니다.
탕약이라니, 그거라면 아까 마시지 않았는가?
이건 홍승지 영감께서 사가에서 특별히 올리신 익모초를 달인 물이옵니다, 마마.
오라버니께서?
예, 절대 거르지 말고 다섯 번씩 매일 드셔야 한다고 신신당부하셨습니다.
알겠네. 내 가서 마시겠네.
세상에, 살다 살다 나보다 더 까탈스러운 사람은 처음 본다. 참. 아, 진짜.
마마께 긴히 전하게. 그리고 반드시 이대로 하라고 말씀드리게. 알겠는가?
예, 영감.
오늘은 원빈마마의 탄신 진연이 열리는 날일세. 다들 알겠지만 영종을 해임하신 만큼 진연에 각별히 만전을 기하라는 하명이 계셨네. 허니 모두들 한치의 실수도 없어야 할 것이네. 알겠는가?
예.
그럼 각자 맡은 일을 일러줄 것이니 실수 없이 준비하도록 하게.
원빈, 원빈 어찌된 일이오?
전하, 마마께서 하혈을 하십니다. 마마.
여봐라, 어서 원빈을 초소로 매셔라. 뭐들 하느냐? 어서 원빈을 초소로 매시고 어의를 불러라.
어떤가? 원빈과 복중 용종은 무탈한가?
이보시오, 왜 아무 말씀이 없으시오? 어머마마께서 하문하시질 않으시오.
마마, 소신을 죽여주시옵소서.
주, 주, 죽여달라니? 아, 그게 무슨 소린가? 어서 말을 해보게, 어서.
복중의 영종이 사산된 듯하옵니다, 마마.
뭐? 자네 지금 뭐라 했는가? 용종이 사산되다니.
마마.
사산이라니. 그럴 리가 없네. 그럴 순 없어. 어, 어찌 이런 일. 어.
어머마마, 뭐들하는가? 어서 마마를 매시게. 어머마마, 어머마마 정신 차리시옵소서. 어머마마, 어머마마, 어머마마 정신 차리시옵소서. 어머마마, 어머마마.
전하,
어찌 된 것이오? 대체 무슨 일인데 이러는 것이오?
아리오키 송구하오나 혜경궁 마마께서 혼절하셨습니다.
어마마마께서 혼절을 하셨다고? 대체 무슨 까닭이오? 어, 복중에 용종을 잃은 것이오?
망극하옵니다, 전하. 소신을 죽여주시옵소서. 저, 전하, 전하,
괜찮으시옵니까, 어마마마?
이럴 수는 없습니다, 주사. 이럴 수는 없어요. 어찌 얻은 용종인데 이리 험하게 이럴 수가 있단 말입니까?
모든 것이 소자가 다 부족한 탓입니다. 용서하십시오, 어마마마. 어마마마.
전하.
맞는가? 앉게.
자네도 한잔 하겠는가?
아닙니다, 전하.
알고 있는가? 내 한 번도 말은 하지 않았지만 원빈이 잉태했다는 말을 들었을 때 참으로 기뻤었네. 혼자 있을 땐 강보에 쌓인 어린 원자를 품에 안고 어른은 생각을 하면서 나도 모르게 웃음을 지은 적도 있었지. 내 애써 아닌 듯 했지만 나 또한 아비로서 내 자식을 무던히도 기다렸던 모양이야.
전하.
미안하네, 홍승지. 내 아무리 생각해도 자네를 볼 낯이 없네. 미안하고 죄스러운 마음에 자네를 똑바로 쳐다볼 수도 없어.
전하, 그 말씀은 거두어 주십시오. 불충하고 죄 많은 소신에게 어찌 그런 말씀을 하시옵니까?
아닐세, 아니야. 내 자네의 귀한 누이를 데려와 제대로 아껴주지도 못했는데 이제와 원빈에게 그런 마음의 짐까지 지우게 됐으니 원빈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는가. 또 그런 누이를 보는 자네의 심정은 오죽하겠는가.
전하.
미안하네, 홍승지. 이 모든 것이 내가 부덕한 탓이네. 부디 못난 나를 자네가 용서해주게.
전하.
어머마마, 아니되옵니다. 아직 기력도 온전치 않으신데 어딜 납시신다는 것이옵니까? 어마마마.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어마마마? 이 일을 조사하셔야겠다니요.
말씀드린 그대로입니다, 주상. 어제까지만 해도 무탈했던 원빈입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아무 일 없이 복중의 용종이 건강하게 자라고 있었단 말입니다. 헌데 어찌하여 하루아침에 피를 흘리고 용종을 잃을 수 있단 말입니까?
어마마마.
왕실이 그토록 기다리던 후손이었습니다. 주상의 뒤를 이어 보위에 오를 원손이었단 말입니다.
그런 용종을 잃고 이 일을 이대로 덮을 수는 없습니다. 하여 이것이 의관의 실수라면 내 그 의관의 죄를 죽음으로 물을 것이며, 다른 누군가의 죄라면 내 반드시 그 죄인을 발본색원하여 감히 용종을 해한 죄를 엄히 물을 것입니다, 주상.
그래서 지금 그것이 무슨 뜻이오? 일이 이 지경이 됐으니 마마께서 회임을 했던 게 아니란 사실을 고하겠다는 것이오.
하면 나들 뭘 더 어찌하라는 것입니까? 이대로 있다간 회임도 하지 않은 마마께서 사산하신 책임을 내가 다 뒤집어 쓰게 생겼습니다. 이젠 도리가 없습니다. 모든 사실을 전하께 고하고.
아니, 그럴 수는 없을 것이오.
이것이 무엇입니까?
그간 많은 약재상들에게 뇌물을 받아 그 돈으로 꽤 많은 곳에 땅을 불려놓으셨더군요. 이만하면 이 일이 아니더라도 영감께서 그 자리를 보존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이보시오, 홍승지 영감.
이 일은 내가 책임지겠다 했소. 아니, 공연히 다치고 싶지 않다면 어리석은 행동을 하지 마시오.
하지만 어떻게 하시 작정이시오? 이대로 마마께서 사산하신 까닭을 찾지 못한다면 꼼짝없이 내가 고신을 당하게 될 것이오.
그렇다면 그 까닭을 찾아야겠지요.
예?
필요하다면 마마께서 사산하신 이유를 어이 영감께서 찾아야 한단 말입니다.
그래? 홍승지가 어이 영감과 말이냐?
예, 분명 뭔가 은밀히 이야기를 나누는 듯한 눈치였습니다.
그것 참 알 수 없는 일이로구나.
알 수 없다니 마마 무엇을 말씀이옵니까?
원빈이 용종을 사산했다. 누구보다 길길이 날뛰어야 될 그자가 가만히 있는 것도 내 의아한 일이라 여겼거늘 하물며 어이와 밀담을 나누다니. 넌 지금 당장 사가로 좀 나가봐야겠다. 가서 지난번 내 처소에 들었던 그 의원을 찾아오너라.
예, 마마.
영감! 영감!
맞느냐?
영감! 대체 여기서 뭘 하고 계신 것입니까? 이러실 게 아니라 원빈 마마를 그리 만든 자들을 나서서 잡으셔야죠.
뭐? 그 자들을 내가 말이냐?
영감!
됐다. 어서 술이나 바꿔라. 내 이 두 발이 진흙탕에 빠진 것 같구나.
영감.
알겠느냐, 대수야? 한 발 한 발 나아갈수록 점점 수렁에 빠진 것 같은 기분이야.
그래, 내게 긴히 할 얘기라는 것이 무엇이오?
전하, 소신 혜경궁 마마의 명을 받잡고 원빈 마마께서 사산을 하신 까닭을 살펴보았습니다. 하여 그 연유를 알 수도 있을 것 같아 이리 아련을 청한 것이옵니다.
뭐요? 그게 정말이요?
예, 전하.
하면 말해보시오. 원빈이 용종을 잃은 까닭이 대체 무엇이란 말이오?
살펴보았으나 소신과 내의원 의관들의 시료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다만 사가에서 따로 드린 탕약에 마마와 복중의 영종에게 해가 되는 것이 들어있었던 듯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오? 따로의 사가에서 드린 탕약이 문제라니. 대체 누가 그런 참담한 짓을 벌여 용종을 해하려 했단 말이오? 이보시오, 어이!
그것은 중전 마마께서 올리신 탕약이옵니다, 전하. 망극하오나 전하, 소신 아무리 살펴봐도 그것 외엔 원빈 마마께서 사산하신 까닭을 찾을 수가 없었사옵니다.
중전이 올린 탕약 때문이라니. 하면 원빈이 사산하여 용종을 잃은 것이 중전 때문이라는 것이오?
전.